펫 인내 좀 주세요. 양꾼님들은 펫 너타 페탈 잘해줘야 돼요. 어. 자, 잠깐만. 오케이. 잠깐 위치, 위치 좀 정할게요. 해골 위치가 여기고요. 해골 위치. 그 다음에 X 위치를 X 위치 X를 저기다가 파킹해줘요. 첫 스타트 때. 왜 안 날아가냐? X 위, X 위치. 그 다음에 네모 위치를, 아이씨, 잘못했다. 아, 아까운 조명가. 네모 위치를 이쪽에, 오른쪽에, 저쪽에 파킹하시고, 제가 X, X 끌고 오세요 하면 끌고 오시면 돼요. 탱커님은 간단하죠? 어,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또 뭐 설명할 게 있나? 없는 것 같은데? 자, 갈게요. 입, 입 카운트 하겠습니다. 입 카운트. 자, 공대원분은 조금 약산계 하시고 좀 뒤에 가 계세요. 약산계 하셔야 돼요. 자, 카운트 할게요. 셋, 둘, 하나, go go. 자, 해골이랑 거리 벌리셔야 돼요. 캐스터분들은 좀 거리 있어야 돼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힐 좀 챙겨주세요. 탱커 X하고 네모 탱커 힐. 해골이랑 얘 정신붕괴 쓰는 거, 그 광역정신붕괴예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그러니까 개인 상계 좀 해줘야 돼. 캐스터분들은. 자, 네, X 붙일게요. X. X 붙여주세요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공대 힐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네모 붙이세요. 네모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메인 탱커 레오테라스 앞에 가 계시고요. 자, 고술님은 그 소용돌이 때 계속 불타는 토템 유지해주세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갑시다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자, 끌고 오세요. 가운데로.
외울 수 없습니다.
가운데로 끌고 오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어글 보시면서 천천히. 자, 딜하세요. 자, 곧 소용돌이 나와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빠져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힐해줘요, 힐. 자, 소용돌이 곧, 곧 끝납니다. 탱커 붙을게요. 탱커님 붙어도 돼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두 번, 두 번째 소용돌이 보면은 악마로 변합니다. 어글, 어글, 어글. 어글은 보시고 딜해야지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자, 전부 한번 할게요. 착 전부 좀 해줘요, 형마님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자, 한 번 더 소용돌이 돕니다. 어글 보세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어글 보시고 딜하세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빤스런. 미리 빠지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도망가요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. 자, 좀 있으면 악마 변해요. 딜컷 준비하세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자, 악마 딜컷.
지금부터는 내가 주인이다.
자, 블러드 올리고 극딜. 블러드 올블. 자, 저랑 거리 좀 벌리세요. 어, 저, 저랑 같이 맞으면 안 돼? 오케이. 자, 음흉 속상이 곧 나옵니다. 쫄소한데요. 극딜 하세요. 블러드. 오케이. 아, 내가 블러드 못 받았구나. 블러드 파티가 아니구나, 내가. 어, 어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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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글. 영붕, 영붕.
난 마음속에 악마를 품고 살지.
아씨, 어, 딜이 안 되는데? 영붕, 코이님. 희롱님. 어글 좀 낮춰봐요, 희롱님. 자, 악마의 속상이 빨리 잡으시고.
나를 상대할 자 누구냐?
자, 일단 제가 어글 먹어요.
마나가 부족합니다.
자, 어글 너무 빡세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딜이 안 되니까 이거 조금 템을 입어야겠는데? 자, 자, 소용돌이 빤스런, 소용돌이 빤스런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쭉 들어온 것도 아닌데. 자, 일단 잡을 수 있어. 자, 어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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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글. 자, 자, 빤스런 도망가요, 도망가, 도망가.
바로 이거야.
자, 가, 본인한테 가까이 오면 도망가요, 도망가. 아, 자, 맹꽁이님 저 전부 좀, 맹꽁이님 저 전부. 바로 코앞에 있어요, 전부. 자, 좀 있으면은 그거 씁니다. 저한테 작은 버프 좀 챙겨주세요.
꺼져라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딜컷.
지금부터 내가 주인이다.
착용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자, 일단 어글 먹었어요, 제가. 자, 제 근처에 있지 마세요. 다이아 근처에 있지 마. 딜하세요, 딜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다이아 근처에 있지 마세요. 자, 좀 있으면 아, 음영 속삭이 나와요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딜 처리하시고 음영 속삭이는 모터 처리하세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걸리시는 분. 나머지는 딜, 레오 딜. 잡을 수 있어요. 집중. 레오 딜, 레오. 자, 음영 속삭이 빠르게 마무리해줘요. 내면의 악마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자, 딜컷 빠지고, 빠지고, 빠지고. 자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빤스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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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빤스런. 자, 소용돌이 본인 대상이면 도망가요. 아니면 딜하시고. 자, 생석 먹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위험하면 생석 드세요. 생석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생석 있잖아, 생석. 여러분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힐 챙겨주시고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소용돌이에요. 밀리 빠질 준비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밀리 빠져요, 지금.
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, 좀 있으면 그거예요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악마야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자, 곧 악마 변할 거예요, 이 친구.
꺼져라, 꼬맹이.
바뀌었어요. 자, 다이아 근처 있지 마. 다이아 근처 있지 마. 힐러 이동해.
내가 주인이다.
자, 어글, 어글 잡았거든요. 자, 피망친이 어글 좀 높아. 오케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코이만이 어글 높아요. 과, 관리해야 돼. 자, 딜 올릴게요. 딜 올려봐. 괜찮아. 딜 올려봐. 이제 음흉한 속삭임 나온다.
누구나 마음속에 악마를 품고 살지.
자, 음흉한 속삭임 나왔어. 자, 음흉한 속삭임부터 빠르게. 자, 나머지 레오딜. 레오딜해. 레오딜 계속해. 계속해. 레오딜.
주인이야. 내 말 듣지 못해.
음흉한 속삭임 딜해요. 나머지는 힐 좀 챙겨줘. 호랑이님. 오케이. 자, 레오딜. 나머지 레오딜.
드디어 해방이구나. 진정한 자유를 맛보는 게 대체 얼마만인가.
자, 집중, 집중. 자, 레오만 잡으면 돼요. 레오만, 레오만.
좋아, 바로 이거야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레오만 잡아요, 레오. 자, 위험하시면 생선 먹어. 생선 쿨 왔으면 생선 쿨도 먹어. 자, 개인 쿨도 올리시고, 개인 쿨도 올리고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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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 더 올려, 딜. 육 퍼센트. 나 힐 빡세 안 넣어도 돼요. 나 힐. 나 피해 달면 힐, 나 힐, 피 달면 힐 넣어줘. 다른 사람 힐 해줘. 자, 수영들이 빠지고.
이제 누가 주인인지 알았지?
자, 삼 퍼센트, 십이 퍼센트 남았어. 십이, 십이만 남았어. 나머지 빨리 극딜. 자, 개인 쿨도 올리시고.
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, 중첩이 많이 안 쌓였어. 괜찮아.
이제 누가 주인인지 알았지?
나머지 힘들, 다른 사람들 힘들 좀 챙겨줘요. 다른 사람 좀 챙겨줘. 자, 딜, 딜, 딜. 이만 오천. 너다 힐. 오케이.
날 죽일 멍청한 놈들.
신축 감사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부활 좀 챙겨줘요.
다시 돌아오겠다.
원크.
난
간단하죠? 양 버프 두 개.